본문은 이제 언약궤가 이제 다윗성 예루살렘으로 이제 들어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먼저 다윗의 15장에 보면 이게 준비를 다윗이 철저하게 하고 있는데요. 먼저 노래하는 자를 딱 세워놓습니다. 15장 22절 레위 사람 족장 브냐는 노래에 익숙하며 노래를 주장하여 사람에게 가르치는 자요. 그래서 이 다윗 시대는 참 노래가 아주 귀하고 중요한 사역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준비가 무슨 준비가 먼저 됩니까? 예, 여호와의 궤가 이제 이동할 때 그 여호와의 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노래가 먼저 준비되는 겁니다. 그 나팔 부는 자가 있습니다. 15장 24절 제사장 스바냐 브나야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하나님이 임하신다. 깨어있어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언약궤가 들어오면 이제 장막 안에 텐트 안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텐트에 문이 있습니다. 아무나 그 언약궤에 근접하지 못하도록 그 문을 지키는 자가 있습니다. 오베데돔 여히엘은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더라. 이렇게 다윗은 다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언약궤를 이제 모셔오게 됩니다. 15장 26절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7과 수양 7으로 제사를 드렸더라. 3개월 전에는 언약궤가 오다가 나귀가 뛰는 바람에 언약궤를 잡다가 웃사가 죽게 되죠. 근데 이때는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또 뛰면 어떻게 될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때 다 주관하셔서 편안하게 언약궤가 요동침 없이 잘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셨으므로. 그리고 다윗은 노래하는 사람과 두목과 그녀의 모든 노래하는 자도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이게 성가대 가운이겠습니다. 가운이겠죠. 그냥 평상복으로 하지 않고 세마포 겉옷을 입었다. 이 옷이라는 것은 참 중요한 겁니다. 복장이라는 것은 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러 올 때는 복장을 잘 갖춰야 되는 겁니다. 음악회 갈 때는 복장 잘 갖추잖아요. 누구 만찬에 초대받아 갈 때는 복장을 잘 갖추잖아요. 여기도 어떻게 됩니까? 겉옷을 입었으며. 그리고 다윗은요, 베 에봇을 입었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언약궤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 우리가 이를 섬기는 자들이다. 다 언약궤가 잘 들어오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그래서 복장부터 잘 갖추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디 가면 누가 강의를 맡기든지 뭘 하면 복장을 잘 갖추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그분들을 존중하는 거거든요.
영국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 같은 데는 얼마나 자유롭게 옷을 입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분들을 제가 높인다는 뜻에서, 이 자리가 귀하다는 것을 제가 안다는 뜻에서. 근데 우리 교회 오는 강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 강사님이 올 때 제가 복장을 함부로 하고 오면, 아, 이분은 왜 이런가? 그러나 제대로 복장을 갖춘 분이 딱 오면, 아, 이분은 겸손한 분이구나. 여러분, 겸손하면 복장 갖추죠. 어떻게 그냥 하던 옷 입고 그냥 옵니까? 여기도 보면 세마포 겉옷을 다 입었고, 또 다윗도 베 에봇을 입었고, 이 에봇은 제사장 입는 옷이거든요. 다윗도 베 에봇을 특별하게 맞춰가지고 다 입고, 우리 사무엘도 엘리 앞에서 어떻게 섬겼습니까? 어머니가 매번 올라올 때마다 매년 세마포 옷을 지어서 겉옷을 지어서, 그래서 사무엘도 그냥 섬기지 않고 어머니가 해준 그 경건하게 준비된 옷을 다 입고 섬긴 거예요. 본인도 다르고요. 그리고 보는 사람도 다르고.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아, 지금 이 시간은, 이 순간은, 이 장소는 좀 거룩한 시간이구나, 장소구나. 그걸 딱 알게 되는 거예요. 언약궤가 도착했습니다. 번제를 드린 다음에 다윗은 백성을 축복하고 제사장 역할을 합니다. 13절 16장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들고 와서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자, 여기 이제 한번 꼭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와서, 원래 하나님의 궤는요, 이 장막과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궤만 만들지 않고 궤를 싸고 있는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를 앞에는 성소가 있고, 그리고 성소 앞에는 뭡니까? 이게 텐트로 딱 쳐져가지고 장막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시대부터는 언약궤와 장막이 구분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언제냐면 실로 때입니다. 엘리 때 언약궤를 뺏기거든요. 언약궤는 블레셋으로 막 돌아가는데 장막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장막은 다 훼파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윗이 위하여 친 장막은, 이거는 다윗의 언약궤를 보관하기 위하여 친 장막이고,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그 장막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우리 예레미야서 가보면요, 예레미야서에 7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7장 12절 1061입니다. 예레미야서 7장 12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악을 인하여 내가 어떻게 행한 것을 보라. 이스라엘 백성이 악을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실로에 있는 제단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블레셋에 의해서 다 훼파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언약궤는 여호와의 성막 안에 있지 않습니다. 언약궤는 막 돌아다니잖아요. 블레셋 동네로 갔다가 거기에 막 독종이 임하니까 그 다음 동네로 갔다가 독종이 막 임하고, 그래서 벧세메스로 왔다가 오벧에돔의 집으로 왔다가 기랴드아림으로 왔다가, 근데 성막은요, 성막이 없는 거예요. 원래 실로에 있었는데 블레셋에서 완전히 회파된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 하나 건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언약궤가 딱 들어왔을 때 다윗이 이 언약궤를 위하여 친 장막, 그 장막 안에 언약궤가 머물게 됩니다. 이 장막은 성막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서 16장 4절 6절 레위 사람을 세워. 그래서 이제 장막에서는요, 성막, 제단이 있는 곳에는 제사장이 중요한데 이 언약궤 앞에서는 누가 중요하냐면 레위인이 중요합니다. 언약궤에서는 제사를 안 지내요. 언약궤에서는 뭘 하나요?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그 두목은 아삽이요. 아삽. 그래서 시편의 많은 시들이 누가 적었을까요? 주로 아삽이 적었습니다. 왜 적었을까요? 이때 부를 노래가 필요하거든요. 이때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면 이제 감사 찬양 시들이 이때 다윗이 노래를 하는 것이 8절부터 36절까지 쭉 나옵니다. 이런 여기에 있는 시는 시편 105편에 가도 있고 또 106편에 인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106편, 96편에 인용되어 있고 106편에 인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이 세 개의 시편이 여기에서 가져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윗이 이제 노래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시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다윗이 시를 적었고, 그 다윗을 가리켜서 노래 잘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를 적었고, 이제 그 시들이 나중에 시편이 만들어질 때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 가지고 그 주제에 맞게끔 나누어서 거기 실리게 되는데요. 오늘 이 시편 내용을 보면 이랬습니다. 9절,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누구에게 노래합니까? 누구에게 노래합니까? 그에게 노래. 참 중요한 거. 사람에게 노래하면 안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예배 본질인데, 저 성가대 누구한테 노래합니까? 주님께 노래하는 겁니다. 잘해야 될까요? 못해야 될까요? 되도록이면 잘해야 됩니다. 그러나 잘하기 위해서 인간적 방법 쓰면 안 돼요. 돈 주고 사람 데려와서 안 돼요. 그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좋은 화음을 내야 됩니까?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우리가 예배가 뭔지 잊어버리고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가대를 가보면요, 솔리스트를 돈 주고 다 데려옵니다. 그래가지고 화음이 엄청나게 좋고 오케스트라가 굉장히 좋으면 이야, 좋았다고. 근데 누가 좋았습니까, 그게? 하나님이 좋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는 그에게 하며 그분이 들으시기에 합당한 노래, 그분이 기뻐하시는 노래, 우리의 예배 노래, 찬양팀의 노래, 교인들의 노래 모두가 다 어떤 노래입니까? 하나님의 도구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도구가 되는 노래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노래. 물론 우리도 듣고 위로도 되고 격려도 되고 힘도 됩니다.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돼야 되는 거지, 우리의 기교나 우리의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노래하는 거예요. 오늘날 얼마나 많은 음악회가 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또 사람은 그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좋은 음악회 가는 건 돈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유럽에 가서 느낄 때마다 자랑해요. 유럽 사람들은. 우리 마을은 작아도 이런 좋은 극장이 있고 1년 내도록 손님이 관객이 가득 찬다고 막 자랑합니다. 근데 교회는요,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아니, 거기 갈 시간 있으면 교회를 가야지. 시간 없어서 교회 안 가는 게 아니죠. 음악회는 1년 내도록 예약하며 음악회 가기 위해서는 그 스케줄을 짜며 준비하는데 교회 가기 위해서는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잘 분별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든 음악이 다 좋은 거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거지만 자칫 잘못하면 그 음악을 만든 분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 음악을 축복하시고 음악을 통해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은 다 사라지고 음악가만 남고, 다윗은 그에게 노래하라 되어 있습니다. 그를 찬양하고 모든 기사를 말해라. 기사를 빠뜨리면 그만큼 우리가 손해입니다. 모든 기사를 다 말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능력을 구하고 그 얼굴을 항상 구해라. 왜냐하면 그분의 얼굴은 항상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비추시니까. 우리의 얼굴은 피곤할 때도 있고 화날 때도 있고 평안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의 얼굴은 항상 빛난다. 그 얼굴을 구하라. 그리고 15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은 천대입니다. 천대. 오늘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기도하고 응답 받았습니다. 근데 내일 안 이루어지죠. 왜냐하면 그 응답은요, 천대에 이루어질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내 대가 아니더라도 괜찮다. 너무 조급하면 되지 않습니다. 주께는 하루가 첫날 같다 그랬죠. 천년이 하루 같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언약을 기억할 때 천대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해라. 이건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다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고 열방 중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만국 가운데 건져내시고 모사 우리로 주의 성호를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송하게 하소서 할지어다. 36절 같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근데 이 구절을 지금 누가 읽고 있나요? 포로에서 읽고 있는 겁니다. 사무엘 상하는요, 바벨론 포로 때 적어진 거거든요. 이들이 이 구절을 읽으면서 아, 천대가 아직 안 됐구나. 아직도 많이 남아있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통치하시는 분이구나. 포로 가운데 이 구절을 읽을 때, 그리고 여기에 아멘 하잖아요. 모든 백성이 아멘하고, 비록 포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 하신 약속이 이루어진다. 이들도 아멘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37절, 38절 나옵니다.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를 여호와 언약궤 앞에 항상 머물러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고. 자, 여기 아삽이 나오죠. 그 형제가 나오고. 요거는 이제 언약궤가 있는 예루살렘입니다. 39, 43절 나옵니다. 제사장 사독과 그 형제 제사장, 이 제사장이 나옵니다. 아삽은 레위인이고요. 레위인과 제사장은 다릅니다. 레위인 중에서 아론 후손이 제사장이 됩니다. 제사장과 사독, 그 형제 제사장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브온 산당에 있습니다. 두 개가 딱 구분되죠. 언약궤는 어디 있다고요? 예루살렘에 있고요. 성막은 어디에 지금 세웠습니까? 다윗이? 성막은 기브온에 세운 겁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에서 8km 떨어져 있습니다. 기브온은 언덕이고 거기서 쭉 보면 예루살렘이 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실로, 엘리죠. 사무엘 때 언약궤를 뺏기고 성막은 다 훼파되고 여호와의 단은 다 무너졌는데, 이 단이라는 것은 제단입니다. 제물을 쌓아서 제사 드린 제단. 그런데 다윗이 언약궤를 모셔오고 예루살렘으로, 그리고 기브온에다가 뭘 세웠는가 하면 성막을 세운, 제단을 세운 겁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합니다. 어디서 구했을까요? 기브온 산당에서. 왜냐하면 거기서 1000번제를 드렸거든요. 예루살렘은 제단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는 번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번제를 드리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기브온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지으면서 언약궤하고 성막이, 제단이 합쳐지게 됩니다. 이게 솔로몬의 성전입니다.
5장 12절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 헤만. 이 헤만은 어디서 노래했을까요? 헤만은 기브온에서 노래했습니다. 이제 합치게 됩니다. 5장 13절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가 일제히 소리를 발하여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하더라. 이제 여호와의 성막이 아니고요, 여호와의 궤가 아니고 그 둘이 같이 있는 여호와의 전에. 5장 14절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다윗으로 인하여 이 모든 준비 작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오고, 그리고 기브온에 여호와의 제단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러다가 솔로몬 시대에 와가지고 성전을 지으면서 이것이 딱 회복되는 거예요. 합쳐지게 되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보면요. 예배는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도록, 거룩한 곳이 되도록. 예배는 섬기는 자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예배를 섬기는 자들은 질서를 잘 지켜야 되고 자세를 잘 가다듬어야 되고 누가 보기에도 정성이 깃들어져 있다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예배는 모두의 중심입니다. 회복된 이스라엘은 예배 공동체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뭐 어떻게 통치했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죠. 다윗이 예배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가. 다윗이 노래와 찬양과 하나님을 향한 외침이 멈추지 않도록 다윗이 얼마나 신경 썼는가. 그것을 여기서 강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배는 말씀과 약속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예배가 없다면요, 기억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지난주, 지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매튜 헨리의 말을 인용했는데요. 우리의 마음은 뭐와 같다고요? 구멍난 그릇과 같습니다. 여러분 벌써 주일날 설교 다 잊었지요? 이렇게 구멍이 크다고요, 우리에게. 여러분 믿으면 안 됩니다. 계속 채우지 않으면요, 계속 흘러갑니다. 있는 것 같은데 아는 것 같은데 실제로 없습니다. 약속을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약속일까요? 구원의 약속, 재림의 약속, 함께 하신다는 약속. 이 약속을 기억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예배 자리로 계속 나와 이것이 기억이 되는 겁니다. 이걸 너무 우리가 등한히 가볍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기억 못하고 우리 자녀가 기억 못하고 그 다음에 기억 못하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배당은 좋은데 교회는 텅텅 비는 거예요. 제가 영국 가가지고 이제 집회를 인도하는데 그 집회 장소가 어디냐면 윔블던입니다. 테니스 대회가 열리는 윔블던. 윔블던은 영국에서 제일 부자들만 사는 거예요. 선교사님이 저한테 몇 번씩 강조하더라고요. 목사님 여기 있는 집이 얼마인 줄 압니까? 작년에 갔을 때도 강조하고 올해도 강조하고. 1,000억이에요, 1,000억. 영국의 최고의 부자들이 사는 곳이 윔블던. 그 교회는요, 윔블던 한가운데 있습니다. 스펜서 힐 number one이에요. 언덕에 딱.
100년 전에는 그 교회 교인들이 꽉 찼을 거야 아마. 얼마나 교회가 멋진지 몰라요. 그리고 음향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소리 조금만 내도 잘 공명되도록. 그렇게 멋진 교회인데 파이프 오르간이요, 다 녹슬어 있어요. 의자들은 다 벗겨져 있고 아이들을 위한 시설을 위해서 돈을 모으는데 돈이 안 모여요. 파이프 오르간 좀 고쳐야 되는데 고칠 돈이 안 모여요. 의자들은 다 엉망인데도 그냥 그대로 돈이 없어서 그 부자들은 다 뭐하고 있을까요? 근데 제가 그날 사무엘 설교를 하면서 여호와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고 사무엘은 여호와의 궤 곁에 누웠더라. 십자가 앞에 있는 무리들이 있더라고요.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 등불을 지켜내는 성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우리 한인들이다. 어떤 목사님은요, 아침마다 와서 1시간씩, 저녁에도 열쇠를 받아가지고 1시간씩 그 교회당에서. 그날도 기도를 하는데 한 분이 주여 하고 기도를 하는데 막 교회가 팍 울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분하고 다른 이야기 하다가 자기는 늘 교회 가면 이 교회당이 팍 울리도록 기도한다고. 근데 그게 악 쓰는 게 아니고요. 정말 경건하게 정말 진실되게 느껴집니다. 누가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등불은 꺼지지 아니하고 사무엘은 궤 옆에 누웠더라. 예배가 뭘까요? 예배는 약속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도 예배를 정성껏 드려야 됩니다. 오늘날 가리켜서 너무 개인주의가 심해서 다 바쁘니까 안 보인다 그럽니다. 여러분, 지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양보하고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한 번도 편한 적은 없었고요. 한 번도 쉬운 적도 없었습니다. 편하면 뭐일까요? 편하면 어디로 갑니까? 음악회로 갑니다. 편하면 취미생활로 갑니다. 여유 있으면요, 다 그런 대로 가지. 편하고 안 편하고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가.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허락하셨는가? 우리에게는 십자가의 보좌가 있고 은혜의 보좌가 있고 노래하는 자도 있고 문을 지키는 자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 우리도 예배에 와서 기억하고 기대하고 천대 약속, 천대 약속을 붙들고 사는 것. 기도하겠습니다.